Every Wednesday, we get to meet people from all over the world, the most interesting people, and learn about how they came to be a foreigner living in Korea. 오늘은 중국에서 멀리서 오신 Zhang Rui 씨랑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Hello everyone. My name is Zhang Rui. <laughs> I'm from China and I'm an actress here and I came to Korea for 6 years.
6 years, 6년 동안 한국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그러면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이제 배우로서 활동하고 싶어서 오셨나요?
네.
어허. 중국에서도 그럼 배우 활동은 하셨고?
아예 안 나고 그냥 0부터 시작했어요.
아예 안 하고.
<laughs>
Oh, interesting. So what kind of actress are you? Like a movie or drama or theater, musical 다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I started from movie.
Ah, started from the big screens. I like it.
Oh. <laughs>
That's great. 근데 학벌을 보면 굉장한 것 같은데요. Now you went to three different universities, right? Including two Chinese universities. 대학을 세 곳을 다녀오셨는데 그중 두 곳이 중국 학교였는데요. 혹시 한국과 중국 대학 문화 좀 다른 점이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거기서 거기 사람 사는 데가 다 똑같은가요? What is it? How is it like?
You said three universities, but 어학원도 추가하면 다섯 개. <laughs>
다섯 개. Five universities.
Yeah.
욕심이 많네요.
Yeah. <laughs> 그래서 differences 말하자면 첫 번째, 한국에 산이 너무 많아요.
<laughs> 산.
Mountains.
아하.
그래서 학교 다닐 때마다 너무 울고 싶어요. <laughs>
맞아요. That's so true. 한국 이제 people say like 70%, 70%가 산, yeah, 산이 있어가지고 학교 다니면서도 이 mountain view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산, yeah. 그렇긴 한데 사실 중국 드라마들 보면 멋지는 선배들 자전거 타고 옆에서 지나가는 장면들이 있잖아요.
아, 맞아요.
로망인데. <laughs>
그러니까요. Talking about 연애 방식 그런 영화를 보면 아, 나도 중국에 가면 한국에 가면 그런 멋진 선배들이 이제 자전거 타니면서 막 연필 떨어뜨리고 and they want me to pick it up 막 그런 게 있지 않을까.
Yeah. Yeah. Wow. 너무 드라마틱한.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실제로는
실제로는?
In real life?
실제로는 언덕이 없어서 가능하죠. <laughs> Yeah.
Yeah, I guess that's true.
Yeah, 그리고 dormitory system도 매우 달라요.
아, 그래요?
Yeah, 중국이 아시다시피 땅이 너무 크고 그리고 기숙사도 수량이 많기 때문에 일단은 학생들 안전 보장하기 위해 그리고 또
아헐. 그럼 1인 1 하나 방이 있어요, 그러면?
No, no, no.
No, no.
4, 6, and 8.
In China.
Yeah.
아하. 오케이.
Yeah.
4명씩 또는 6명씩?
최대 8명. Yeah.
오케이. 한국은 더 많나요, 그러면?
2명.
아, 2명.
보통은 2명 아니면 1명 1인씩도 있긴 있다고 들었어요.
Ah, interesting. So it's a lot more intimate in Korea.
Oh, yeah.
I thought it would be the opposite. 예, 중국이 워낙 커가지고 넓은 지역이기 때문에 약간 더 프라이버시일 것 같지만 그것도 아니네요. 워낙 사람들도 많기 때문에.
Yeah. 그래서 친구들 많이 생길 수도 있어요. Yeah.
그렇죠. Yeah, lots of friends. 그러면 장루이 씨도 이제 한국 이제 6년 동안 친구들 많이 사귀어 보셨나요?
예, 친구들 많이 사귀고 있어요. <laughs>
Yeah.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중요하죠.
Yeah.
네.
What do you think the most difficult part is coming to Korea at a young age?
일단은 한국어 어려웠어요.
아하. 근데 약간 중국어랑 한국어랑 비슷한 점이 많지 않아요?
많죠.
Yeah.
많는데 한국어에서 높임말과 존댓말 있잖아요.
아하. 반말 존댓말.
와, 이거는 사실 이렇게 말하면 괜찮은데 긴장될 때 머리 하얗게지고 와, 그래서 제가 학교 다녔을 때 저희 학교에 오디션 진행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흠.
그래서 온 학과에 150명 정도 같이 앉아서 오디션 보는 거예요. 머리 하얗게 지고 그래서 앞에 가서 교수님이 "루이야, 너 한국어 좀 더 열심히 해야 돼. 알았어?"
어.
라고 했을 때 제가 되게 큰 소리로 "알았어!"
아, 맞아요.
<laughs> 외쳤어요.
그 반복을 하는 거 맞죠?
<laughs>
<laughs> 이제 교수님이 약간 아끼는 학생인데 조금 더 연습해야 되겠다.
그래. <laughs>
알았어? 라고 하면서 알았어!
어, 알았어.
알았다고!
와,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끝나고 진짜 2초 동안 아무 소리 없이. 그 뒤에는 빵 터졌어요. <laughs>
예, 이해해요. 왜냐면 저도 사실 배우는 입장으로서 들리는 대로 말을 하거든요.
그렇죠. <laughs>
Yeah, and so especially when I call other people, 뭐 저한테는 언니인데 또 언니한테 오빠가 야, 뭐 은혜, 은혜라고 하면 저도 아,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음.
언니라고 말을 하지 않고.
어, 그리고 가끔씩 그 사람이 긴장될 때도 이름 까먹잖아요. 그래서 "No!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That's right. You.
<laughs> You.
Yeah, I guess those are cultural differences and languages differences. It could be quite tough getting it all right.
Yeah.
But in any case, you were talking about auditions as well. And so moving on to your career as an actress. Now, you were on different TV shows, 뭐 드라마나 광고 등등 많이 출연을 하셨는데 혹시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을 하는지 궁금해요.
Yeah. 음.
이렇게 모범생으로 시작한 것 같지만 어떻게 배우 쪽으로 갔나요?
Well, I think I'm a lucky dog.
아, 운이 좋았어.
<laughs> Yeah.
운이 좋았어.
근데 원래도 제가 되게 확고한 목표를 가지고 한국에 왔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도 관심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2017년에 복도에 걷다가 갑자기 포스터 한 장 붙이는 거 봤는데
어떤 포스터?
방송국에서 단편 영화 제작하고 신인 배우를 뽑는 그런 거.
모집하는
맞아요. 공개 오디션 봤어요.
<gasps>
그래서 무슨 생각을 가지고 지원했냐면 어차피 이게 돈을 드는 거다 아니고 <laughs> 그래서 그냥 도전해봤어요. 되게 행운하게 이명세 감독님께서 저를 뽑아주셨어요.
처음 오디션을 보고 한 방에 합격을 하고.
예. 아무 경력 없이 그냥 저를 되게 그래서 되게 행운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요. Yeah, you're at the right place at the right time. 알맞은 장소에 알맞은 시간에 그냥 Zhang Rui 씨는 그냥 나타날 뿐인데 인생이 이렇게 재미있는 거예요. Getting in a message. 0907님께서는 와, 한국의 배우를 하러 오셨다니 신기합니다. 혹시 존경하는 중국 배우 한 명, 한국 배우 한 명 궁금해요. 뽑을 수 있을까요?
와, 너무 많아서 어떻게 뽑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런 질문을 기대해야 돼요. Everybody's going to ask you. Since you are an actor, 제일 존경하는 배우 있나요?
오케이.
Who is your role model?
중국인 배우는 장첸.
장첸.
장첸 선배님.
검색해야 되겠다.
아, <laughs> 엄청 좋아요.
<laughs>
되게 멋지는 선배님이에요.
남자, 여자이신?
남자분이에요.
아하. 어떤 영화에 나오셨나요? 그러면 장르가 정체?
네. 되게 너무 많은 영화에서 드라마도 나오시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어떤 작품 하다가 그 선배님을 뵀어요.
아, 보게 됐어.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네.
사인 받았어요? 아, 진짜요? 셀카도 찍었나요?
네.
오, 와우! 다 하셨네요.
성공! <laughs> 네.
성공하셨네요, 진짜.
그래서 그리고 한국 배우는 와, 너무 많아요. 어떡해.
그러니까 근데 I mean, even for right now 이제 한국에서도 배우들이 굉장히 많고 계속해서 나오잖아요.
네.
But I feel like you would have somebody to look up to, especially in your most recent project. You were in the hottest drama, Squid 놀이. 여러분 아시죠? Squid drama 출연하셨는데 이제 안타깝게도 편집을 당하셨는데도 그래도 좋은 경험이었을 것 같은데요. 거기서도 만난 약간 선배들도 그런 시간도 같이 보내는 게 아, 찔렀어.
또 한 번 찔렀다. <laughs> 아, 그래도 이거 사실 배우가 되는 건 저한테는 12년 동안 단 한 번도 변한 적이 없는 목표가 꿈이었어요.
아, 그래요?
그래서
12년 동안 꿈꾸었던 그런 꿈이었는데 이제 한국 와서 도전하신 거예요.
네. 그래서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제가 한국에 와, 아, 제가 워낙 한류 드라마도 많이 좋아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되게 좋아했던 선배님들과 같이 현장에서 작업할 수 있다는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신기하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그래서, 네, 맞아요.
배울 게 또 굉장히 많잖아요. 이제 뭐 오디션을 보던 학원에 다니던 진짜 현장에 가서 선배님들 같이 부딪히면서 연기하는 것보다 이게 비교가 안 되죠.
와, 네, 그렇죠. 그래서 이 핫한 드라마에서 참여할 수 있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영광이라고 생각해요. 나타난지 안 나타난지 이거 중요하지 않고, 예, 당연히 받았죠.
출연료는 받으셨어요? 아, 그러네요.
아, 그래서 진짜 그래서 진짜 출연했어요.
아, 저 몰라 가지고요. <laughs>
근데 억울해요. 안 나왔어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얼굴이 안 나왔는데 출연도 했는데 돈도 받았는데 페이도 받았는데.
네. 그래서 좋게 생각하자면 어차피 아직은 시작 단계이니까 한 번에 되는 사람 어딨어요.
아하.
그래서 계속 노력해서 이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나중에 더 성장해서 좋은 배우가 되고 싶어요.
그쵸. 그쵸. 저희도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더 빛나는 스타 되길 Zhang Rui 씨님을 아하 응원해 드리겠습니다. Well, then what are you working on these days? 요즘에서는 어떤 활동을 하시고 있나요? 이제 춤도 잘 추실 뿐만 아니라 액션도 하셨다고 들었는데 이제 그쪽으로 가고 싶으신가요?
네.
아니면 그냥 resume, 그냥 나의 스펙을 그냥 쌓이시는 건가요?
이것도 되게 신기한 거예요. 제가 사실 액션을 제대로 배운 적이 그 전에는 없었어요.
약간 저희가 약간 고정관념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어,
약간 재키 챈, 브루스 리를 생각하면 아, 중국 분들은 이렇게 martial arts에 약간 쿵푸 막 그런 게 생각을 하잖아요.
와, 야, 어.
무조건 중국 사람들은 아하, 스턴트를 해야 되겠다. 잘 하겠다.
그래서 야, 야, 이거 맞아요. <laughs> 그런 거 있어요, 있어요.
그죠? 약간 있는 거 있죠? 아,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비보이 배웠거든요.
와.
비보이. <laughs> 그리고 몸이 좀 유연한 편이에요.
<gasps> <laughs> 아, 오케이.
그래서 제가 되게 행운하게 저 첫 작품이 액션 특기 배우로 뽑혔어요.
와, 진짜 운이.
그래서 배우들한테는 배우 포지션 잡는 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Sure.
그래서 그때부터 '아, 나 몸을 좀 쓰는구나.' 라고 알게 되었어요. 그때부터 액션 학원도 좀 다니고 그래서 오, 액션 특기 배우로 지금 하고 싶어요.
Yeah, I guess that is really interesting. It really depends on what your first experience is.
음.
And so, lucky for you, Louis, you were able to get your first role as somebody who uses their body a lot.
음.
And so from that, you learned, hey, I'm quite skilled. I feel like I'm pretty good at being flexible and just, you said that you were a b-boy before, and I feel like that can come in handy once. And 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오케이, 도전을 한 번 더. 근데 그거를 보면 사실 Zhang Rui 씨가 약간 그 기회를 잡는 편인 것 같아요.
그리고도 많이 놓쳤어요.
아, 그럴 수도 있긴 하는데 yeah, I think not a lot of people can see these things as opportunities.
<laughs> Yeah.
So 한번 이렇게 도전을 했는데 아, 괜찮다. 그럼 계속 계속 이어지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냥 아, 좋은 기억, 좋은 추억, 좋은 경험.
그래서 저한테는 이렇게 촬영하는 모든 순간 다 저한테 너무 소중해서 다 기억하고 싶어요.
그쵸. 맞아요. 근데 듣고 보니까 진짜 Zhang Rui 씨 님도 이제 한국어 굉장히 잘하시는데 어떻게 어학당에서 많이 배우셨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laughs> The first year.
First year. So you came to Korea and you spent time.
To the yeah.
어학당을 어디서 하셨나요?
어학과.
서울에서?
학교 말해도 돼요?
네.
<laughs> 서울대에서 공부도 했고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에서도 공부했어요.
네. Okay, so that was in Seoul.
6 months and 6 months.
아하, interesting. 어떤 분들은 뭐 대전 가서 뭐 부산 가서 그렇게 어학당을 다니거든요.
아.
운 좋게 서울에서.
저한테 제가 방금 말했잖아요. 계속 공부만 했어요. <laughs> 그래서 부모님이 제가 한국에 오는 허락해 주시는 조건 중에 하나는 서울대 가는 거.
그쵸. 서울대 가니까 오케이.
서울대 어학원도 서울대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laughs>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님도 좋게, 이제 기분 좋게 보낼 수도 있어.
기분 좋게 맞아요.
그쵸. 맞아요. Well, we are running out of time, but then 지금 보면 이제 신청곡도 보내주셨는데 어떤 신청곡이신가요?
네. 앞으로라는 노래예요. It's about youth and dream.
Chasing your dreams.
Thank you.
네, Zhang Rui 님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 We'll see you on the big screen soon. Well, in any case, it was great to meet you. 너무 반가웠습니다.
저도 너무 영광이었어요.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We'll see you. That's right. We'll see you again on Sunday.